내일이 빛나는 네!
광주시와 광주광역시 장애인 종합지원센터 주관으로 지난 21일 개최된 광주 장애계 합동 워크숍을 통해 광주시 범장애계는 청렴실천활동 선언식을 갖고 직무를 수행함에 있어 청탁금지법과 이해충돌방지법 등의 철저한 이행을 다짐했습니다. 이날 선언식에는 광주광역시 장애인 종합지원센터를 포함한 장애 관련 공공기관 및 직능별 협회 20곳의 대표 및 실무자 등 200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청렴실천 합동선언문에는 이해충돌 방지 및 사적 이익 추구 금지, 금품, 향응을 요구하거나 받지 않음, 지위 권한 남용, 이권 개입, 알선 청탁, 갑질 행위, 부당한 업무 요구 금지 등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광주광역시 장애인 종합지원센터 유현섭 상임이사는 이번 합동 워크숍을 계기로 광주광역시 장애계 공감대를 형성하여 내일이 빛나는 장애복지, 청렴 광주를 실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워크숍은 광주 남구 장애인복지관 중창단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광주광역시 장애인 복지 발전에 기여한 장애인 복지유공자 시상, 도가니 사건 구술기록집 영상 시청과 민생경제연구소 안진걸 소장의 시민들의 참여로 세상을 바꾸자 특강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앞으로 광주광역시 장애 관련 기관들은 청렴한 광주를 만들기 위해 청렴한 조직문화 조성에 앞장설 계획입니다. 이와 더불어 광주광역시 장애인 종합지원센터는 지역 장애계 연대감 형성 및 네트워킹 강화를 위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